우리 회사 배구단은 이천십사 이천십오 V리그 시즌 새로운 도약을 위해 인제니움 사천에서 이박 삼일간 힐링 캠프를 진행했습니다. 선수단, 코칭 스태프, 프론트 등 총 삼십여 명이 참여한 이번 캠프는 전년 시즌 리뷰와 이천십사 년 굿스타트를 위해 배구단 전원이 결의를 다지고 새로운 도약을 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스포츠 지원팀에서는 이천십사 이천십오 V리그 시즌 도약을 위해 지난 이십삼 일부터 이십오 일까지 이박 삼일간 인제니움 사천에서 선수단, 코칭 스태프, 프론트 등 총 삼십여 명이 참가한 가운데 전년 시즌 리뷰와 이천십사 년 굿스타트를 통한 새로운 도약을 위해 배구단 힐링 캠프를 진행했습니다. 인제니움 사천에서 진행된 이번 캠프는 선수단 힐링에 초점을 두고 초보자도 쉽고 편안하게 할 수 있는 건강욕, 생활 트레이닝, 요가 체험과 스트레스 관리법을 배움으로써 일상에서 벗어나 휴식과 재충전을 통해 창조적 생활 에너지를 얻을 수 있도록 구성됐습니다.
아, 이번 시즌에 꼭 준비를 열심히 잘해서 포스트 시즌에 꼭 진출을 해서 어, 많은 팬들과 그리고 또 관계자분들에게 변화된 모습 그리고 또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내는 그런 모습을 어, 보여주는 시즌이 되도록 준비를 철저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많은 배구 팬 여러분들의 관심, 사랑, 그것이 바로 또 하나의 저희들의 힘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거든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예, 이번에 트레이드돼서 엘아이지에 오게 됐는데 구단에서 저에게 원하는 스타일이 공격적인 부분보단 수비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저로 인해 엘아이지가 수비적인 부분이 많이 좋아졌다라는 이야기를 들을 수 있게끔 하는 게 저의 목표이고요. 그리고 한 시즌 동안 부상 없이 전 경기를 출전할 수 있게끔 하는 것이 또 목표입니다. 그리고 그런 부분들을 다 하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최선을 다해서 운동하겠습니다.
또한 지난 이십이 일 우리 회사 배구 선수단과 코칭 스태프들은 경기도 광주에 위치한 한사랑 장애 영아원을 방문해 장애 아동과 함께 경기도 이천 도자공원에서 즐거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번 힐링 캠프와 봉사활동이 우리 배구단의 이천십사 이천십오 V리그 시즌 도약을 위한 밑거름이 되길 기대합니다.